미술 작품 중에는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아주 작게 또는 아주 크게 표현한 재미있고 특이한 작품들이 많아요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김밥을 아주 크게 확대하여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필요한 준비물입니다. 도화지 두 장, 채색 도구, 가위, 풀입니다. 도화지 밑에는 다른 도화지나 매트를 깔고 채색하면 책상에 묻지 않고 깔끔하게 활동할 수 있어요.